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eq900 차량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연습시키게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eq900 차량 구매 전자 및 eq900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eq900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eq900 차량이 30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eq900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중 최고급 세단이자 국산차 중 끝판왕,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가 1억 2천만원가량 하는 거 지금 현재 80% 가까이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신차로 구입해서 판매하시는 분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자선사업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이런 신차급 중고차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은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거고 아주 돈 벌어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3.8 AWD 프레스티지 최상위 옵션 트림입니다. 빠진 옵션은 하나 없는 차량이고요. 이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로 그림, 엔진 미션 상태로 그림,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작품 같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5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3.8 AWD 프레스티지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2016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18만 킬로 뛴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지금 현재 상태도 매우 좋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시고 기타 부품 및 소모품만 잘만 관리해서 타시면 아주 오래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엔진 미션에 대해서 아주 튼튼한 차량이고요. 또 사고 유무는 앞쪽 휀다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는데 이 부분은 타는데도 전혀 지장 없고 성능상으로도 무사고로 찍히고 그만큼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좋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휠은 약간 생활기스 정도 있는데 이 정도면 매우 양호한 편이고, 네, 이쪽 휠은 좀 애매한 편, 네, 이쪽 휠은 제가 휠 복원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아주 넓고요 또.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마지막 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한쪽 휠 빼고 나머지 휠 상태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도 별로 없고요. 자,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리고 그러면 전동 시트도 있겠죠. 스티지에 들어가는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VDC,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전동 핸들 있습니다. 네, 여기 HUD head-up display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8만 6,571km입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그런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거고, two 채널 블랙박스 있습니다. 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버튼 시동, 아날로그 시계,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네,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auto hold, driving mode 전환하는 버튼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네, 조그 다이얼 및 DRS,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네, 열선 핸들, 뒷좌석 전동 커튼 있고요. 네, 조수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고요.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이렇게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뒷좌석 실내 아주 깨끗합니다. 자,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뒷좌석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이건 VIP 시트, rest 버튼, 원상복구 버튼, 전동 시트 있는데 이 rest 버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조수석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rest 버튼 누르면 이렇게 앞좌석은 앞으로 확 제껴지고 뒷좌석은 최대한 눕혀집니다. 네, 그럼 다리를 아주 쭉 펴고 아주 편안하게 갈 수가 있겠죠. 이쪽이 VIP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여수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네, 뒷좌석 전동 커튼, 조구 다이얼 및 DRS, 뒷좌석 모니터, 왼쪽, 오른쪽, 파워 버튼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무선 충전기 있고요. 그리고 VIP 컵 홀더 들어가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6월 15일 기준 금액은 2,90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